자, 얘도 마찬가지로 세근의 합과 다른, 여기 나와 있는 힌트가 보입니까? 얘죠, 얘. 그치? 얘는 누구지? 알파, 베타, 감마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a분의 d에 해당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0이어서 10이네요. 그쵸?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알파, 베타, 감마가 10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수 1 플러스 2i 나왔으니까 그의 켤레근 1 마이너스 2i 반드시 넣고 모르는 근을 알파라고 합시다. 됐죠? 얘가 답이고 여기 가로 속에는 그러면 우리는 3개 곱한 거 2i와 1 마이너스 2i와 알파를 곱한 게 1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1 마이너스 플러스 4 곱하기 알파는 10이니까 알파는 5겠네요. 또 다른 거는 5입니다. 그래서 뭔가 A, B를 구할 수 있겠지. A는 누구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기서는 B가 A에 해당하므로 마이너스 1분의 A죠. 마이너스 A입니다. 1 플러스 2i와 1 마이너스 2i와 또 다른 근 5가 마이너스 A가 되니까 A는 7이어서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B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얘와 관계가 있죠? 얘가 B입니다. 그래서 두 개 각각 곱하면 1 플러스 2i 곱하기 5 더하기 5 곱하기 1 마이너스 2i 그 다음에 또 안 곱한 게 누구 있죠? 1 플러스 2i와 1 마이너스 2i 요렇게 한 게 b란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풀면 10이 나오고 플러스 1 플러스 4여서 15가 되겠네요. 따라서 b는 15. 답은 a는 마이너스 7, b는 15. 꼭 확인해 주세요. 선생님 푸는 거니까 그냥. 자, 허근에 오메가라는 게 나옵니다. 오메가. 허근의 성질에 대해서 배울게요. 얘 외우지 마세요. 외우지 말고 만들어내세요. 뭐냐?
문제 풀면서 만들어 볼게요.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1의 한 근을 한 허근입니다. 허근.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의 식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습니다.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으로 바뀔 수 있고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공식 알죠? 이건 인수분해 꼴이니까 a 마이너스 여기에 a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물론 얘는 얘도 맞습니다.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마이너스 b 얘도 맞아요. 얘도 맞지만 <clears throat> 지금은 얘를 사용해야 됩니다. 근에 해당하니까 인수분해 꼴로 나타낸 얘를 사용해야 돼서 얘를 인수분해 해주면 얘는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제로가 되고요. 여기에서 근이 누구 나오냐면 여기에 근이 하나 나와. X는 1, x는 1, 얘는 실근입니다. 실근. 실근은 보나 마나. 실근 안 합니다. 지금 허근의 오메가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있습니다. 자, W하고 조금 달라요. 오메가는 더 곡선지게 이렇게 적는데 상관이 없어요. 우리 허근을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에서 알파 베타라고 썼던 거 기억나나요? 허근은 보통 알파 베타를 쓰고 오메가는 허근, 아야, 미안해. 앞에 게 실근은 알파 베타를 쓰고 허근은 i가 들어간 게 허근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메가가 반드시 그 켤레근이니까 오메가 바로 씁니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할 때 기억하세요. 허근은 반드시 켤레로 존재하고 있고 i가 들어갔으니까 그치? 마이너스 i면 플러스 i 이런 식으로 켤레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오메가, 오메가 바로 허근을 나타내고 그러면 여기에 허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메가, 오메가 바입니다. 왜 얘가 허근이라고 장담하냐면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 보면 이렇게 여기 x의 세제곱 y는 x 세제곱과 그 다음에 y는 1과 만나는 거, 즉 x 세제곱은 1, 요거의 근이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보이는 게.
딱 하나야. 그럼 나머지 두 개는 3차인데 근이 3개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눈에 보이는 실근이라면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란 얘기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것 때문에 허근의 개념을 배웠습니다. 많이 쓰이진 않는데 일단은 오메가 오메가 바가 요 식의 근이고 얘를 판별식으로 해주면 반드시 0보다 작아집니다. 그쵸? B의 제곱 1-4ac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3에서 0보다 작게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허근이 두 개가 존재하고 그거를 오메가 오메가 바입니다. 따라서 여기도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오메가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똑같습니다. 오메가 오메가 바 곱한 거는 1이고 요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이 식의 근이기 때문에 얘를 넣어줘도 성립이 됩니다. 누구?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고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1도 0이 됩니다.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풀고 그 뒤에 나오는 건 또 그 뒤에 나오는 대로 설명을 해줄게요. 자, 따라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얘 답은 0이 되는 거고, 도대체 그럼 얘는 어디서 나왔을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은 요 식에서 나왔습니다. 요 식에서. 요 식에서 뭐 해주면 돼요? 양쪽에 오메가로 나눠주면 돼요. 오메가 나눠주면 오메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오메가 분의 0은 어차피 0이니까. 그래서 원하는 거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이고 얘는 약분해서 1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따라 답은 마이너스 1, 32번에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쵸? 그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알파 플러스 베타인 거 마냥 요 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1이 나오죠. 아까 구해놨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1이 됩니다. 이렇게 식을 변형해야 돼요. 개념을 알고 변형만 하면 됩니다. 얘는 전혀 외울 가치가 없는 문제입니다. 꼭 변형시켜서 해주세요. 그 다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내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위에서 다 찾아냈기 때문에 필요한 거 뭐 찾아냈죠? 일단 우리가 찾아낸 거 한번 가져와 볼게요. 요겁니다. 요거. 자, 요게 이제 내려와서 요거 힌트 삼아서 문제를 풀어야겠죠. 뭐 얘는 근과, 아니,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오메가 바분의, 아, 오메가 분의 1이죠. 2 알파 베타니까 오메가 분의 2, 2AB 이죠. 그쵸?
그래서 얘가 약분을 되고 얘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이 아까 얼마를 찾아냈지? 마이너스 1이라고 있습니다. 얘가 위에서 마이너스 1인 걸 알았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여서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정답은 마이너스 1이고. 자, 느닷없이 오메가 20과 오메가 10이 나옵니다. 도대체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를 고민을 한번 해보면 다시 저 위로 올라가서 맨 처음에 문제가 뭐냐면 x의 세제곱은 1이었습니다. 그 여기에서 근이, 실근이 얼마가 나왔어요? 실근이 1이 나왔고 허근이 두 개가 나왔죠. 오메가, 오메가 바. 자, 어쨌든 이 오메가도 허근이지만은 이 식의 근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넣을 수 있겠죠. 물론 오메가 바도 넣을 수 있습니다. 나는 얘를 넣어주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다 라는 게 나와. 즉 그럼 오메가의 20은 오메가의 세근에다가 최대한 가까이 3, 6, 18 해주고 오메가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치? 요렇게 18에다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20이 되죠. 그런데 오메가의 세제곱 얘가 얼마였습니까? 위에서 1이라고 나와 있었지. 그치? 그러면 1의 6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제곱이니까 오메가의 제곱이라 할 수 있죠. 오메가의 20은 오메가의 제곱이라 할 수 있고, 그러면 오메가의 10제곱은 같은 방법으로 오메가의 세제곱에 3, 3, 5, 9까지 가고 오메가까지 해서 얘가 1이죠. 1이니까 결론은 오메가입니다. 즉 오메가의 10제곱은 오메가가 되는 거죠. 따라서 얘를 변형해 보면 오메가가 20은 오메가 제곱이고 오메가 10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1. 이건 누구였죠? 맨 처음에 나왔던 거죠. 얘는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찬찬히 생각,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알고 나면 되게 쉬운 거니까 한번 밑에 거도 연구해서 한번 풀어주세요.